2007년 무더운 여름이 끝나고 막 일병 계급장을 달았을 때였어. 어느 날 주임원사가 영내 순찰을 삥 돌더만 뜬금없이 우리 행정관에게 일을 줬네? 이 미친 할배가 여름도 끝났는데 제초 작업을 하래. 당시 내가 떠오르는 SCV여서 행정관하고 친해졌는데 행정관이 자기도 미안한지 주임원사를 질겅질겅 씹으면서 나한테 일을 시켰어. 뭐 있잖아. 군대가 까라면 까는 곳이잖아. 그래서 예초기에 기름을 채우고 산을 탔어. 나한테 주어진 작업은 영내 울타리 주변 잡초 제거라서 대충 선임들도 안 보이고 간부들도 안 보이니 아주 대충 하고 내려갈까 하는 충동에 엄청 휩싸였어. 근데 혹시 형네 부대에도 그런 거 있지 않았어? 군대에서 부대를 만들려고 땅 몰수할 때 묘지 이장 합의가 안 돼서 영내에 남아있는 묘지들. 우리 부대 야산은 공동묘지라고 불릴 정도로 이장 안 된 묘지가 많아서 무덤이 8개가 있었어. 그곳이 행군 코스라서 행군할 때마다 자주 지나가긴 하는데 내가 언제 혼자 가본 적이 있어야지. 하여간 예초기를 등에 메고 산 타서 땀나고 덥고 한참 올라가다가 짜증나서 그냥 대충 예초기 한쪽에 던지고 있었거든. 근데 제법 산 위에 올라오니까 바람이 선선하게 부니까 좋더라고. 햇빛도 있으니까 날씨도 좋고 바람은 선선하게 부니까 좋고. 그동안 부대에선 한동안 막내라고 존나게 뺑이치다가 어떻게 운이 좋아서 일병 물 빠지니까 대충 위에 선임들도 대거 나가서 개 풀렸거든. 그러니까 정신줄을 놨지 내가. 거기가 명당이라고 거기서 잠이 들어버렸어. 미친 거지. 일병 짬찌끄러기가.
그렇게 한동안 달게 자다가 시간이 좀 지나니까 소나무 그림자가 얼굴에 확 드리워지니까 나도 깜짝 놀라서 일어났어. 잘 자다가 갑자기 일어나니까 그 불쾌한 기분이 있잖아. 시간도 제법 흘러서 산도 어둑해졌고 해놓은 애초 작업은 없고 이거 갑자기 존내 불안해져서 급 애초기를 시동 돌리고 버닝해서 깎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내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아서 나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관등성명을 대고 말았어. 짬찌니까 긴장 빨아야지. 잔 것도 있어서 불안하잖아. 황급히 관등성명을 대고 혹시 누가 날 불렀나 싶어서 산 밑에 쳐다보는데 아무도 없대. 누가 나 불렀지? 이젠 별 헛것도 다 들리네? 이렇게 투덜거리면서 다시 애초기 시동을 거는데 갑자기 등 뒤로 서늘한 느낌이 드는 거야. 나도 모르게 가슴이 콩닥콩닥 거리는 거야. 아무래도 잔 것 때문에 가슴이 불안해져서 그러는 것 같아서 그냥 열심히 대처하고 떳떳하게 내려가야겠다 싶더라고. 그래서 다시 애초기를 돌리는데 이번엔 뭔가가 불쑥 내 전투화를 붙잡는 느낌이 나서 깜짝 놀라서 폴짝 뛰었어. 근데 이번엔 정말 뭔가 이상하더라고. 전투화 붙잡히는 느낌이 뭔 차가운 손이 잡는 것처럼 레알 생생해서 뭐라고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더라고. 나 무서운 이야기는 정말 약해서 몸이 알아서 긴장 빨았는지 손발이 급 차가워지더라고. 하지만 어쩌겠어. 군대니까 행정관이랑 선임들이 더 무섭잖아. 그래서 대충 보이는 데만 깎아놓고 가야겠다 싶더라고. 주임이 울타리 쪽 중점으로 칠했으니까 울타리 쪽만 존나게 티나게 깎으면 되겠더라고. 그래서 허겁지겁 울타리 쪽을 깎으면서 내려오는데 이번엔 뒷목에 뭔가 싸늘한 물체가 닿는 느낌이 나더라고. 아, 깜짝 놀래서 뒤를 쳐다보니까 그때 순간 뭐가 확 지나가는 것처럼 보였어. 아니, 시커먼 게 이쪽에서 저쪽으로 휙 사라지더라고.
기분 탓인가 싶어서 다시 깎으려고 앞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아, 나 진짜 살면서 그런 거 처음 봤네. 그 외 있잖아. 조선시대 사람처럼 생긴 사람 상반신이 교통호 위에 있는 거야. 거기 교통호가 깊어서 사람이 들어가면 방탄 꼭지만 나오는데 어후, 완전 깜짝 놀랐는지 다리에 힘이 쭉 풀려서 주저앉았는데 그 뭔가 휙 지나가는 느낌 있지? 그게 다시 느껴져서 거의 죽어가는 느낌으로 뒤를 봤는데 거기서 하반신만 붕붕붕 뛰어가는 거야. 갑자기 하늘이 노래지더니 검해지더라고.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니까 행정관이랑 선임 두 명이 나를 위해서 쳐다보더라고. 나 완전 겁먹어서 벌벌벌 떨면서 미친놈 취급받을까봐 말도 못하고. 나중에 내무실에서 선임들이 괜찮냐고 걱정해주더라. 그리고 담배 태우면서 당시 우리 부분대장한테 그 얘기를 하니까 부분대장이 존나게 비웃으면서 웃더라고. 후임한텐 쪽팔려서 말 못하겠고. 그리고 한 이틀 흘렀나? 통신중대 분대장하고 개인적으로 친해서 얘기하는데 우리 부대에서 그래도 나름 아는 사람은 아는 이야기더라고. 통신중대 전역한 선임 중에도 선을 깔다가 그걸 본 적이 있대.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사단 지으면서 울타리 축조하는데 이장 안 한 묘지 중에서 가족들이 그냥 부셔도 상관없다고 한 가묘가 하나 있었대. 그 자리에 울타리에 심을 박을 거라서 포크레인으로 그냥 뭉개버렸는데 거기에 웬일인지 백골 사체가 한 구가 있었대. 포크레인은 실수로 그 백골 시체를 반으로 쪼개버렸고 그래서 간혹 그 귀신인지 유령인지를 봤다고 하는 사람이 나온다는데 솔직히 까고 말해서 이게 사실인진 모르겠어. 그냥 내가 헛것을 봤는지도 모르지. 난 그렇게 생각해. 이상입니다.
안녕하세요. BJ 레알입니다. 제가 너무 바빠서 생방송을 못하는데 죄송합니다. 몸 컨디션도 안 좋고 감기도 걸렸고 코도 막혔고 죄송합니다. 생방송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로 전달을 하는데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해서 그래도 유튜브만큼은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생방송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죄송하고요. 제가 조금은 아니겠지만 될 수 있으면 생방송에 등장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꼭 하겠습니다. 당분간은 생방송은 힘들 것 같고요. 그래도 이렇게 유튜브를 조금씩 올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됐는데 제가 지금 코가 막혀서 <laughs> 글을 못 읽겠어요. 자, 컨디션이 좀 많이 좋아지면 유튜브는 제가 그래도 최대한 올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한 달인가 두 달 정도 지금 제가 쉰 것 같은데 정말 너무 죄송하고요. 제가 못 만나면 많이 노력할게요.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봐요. 나 까먹진 않았지? 다음에 봐요. 나 진짜 손 흔들고 있다. 안녕.